이 시간에 좀 서운하지만 우리 양정모 목사님 간단한 송별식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양정모 목사님, 김은영 사모님 계시나요? 김은영 사모님은 안 계시나요? 네, 김은영 사모님 좀 오라고 좀 해주시죠. 인사라도 하게. 네. 김은영 사모님 저쪽 아이들 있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양정모 목사님 말씀드린 대로 지난 13년 넘도록 우리 소망교회 부목사로서 헌신하시고 이제 이번 주로서 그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기 위하여 출발하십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양 목사님의 교회를 향한 섬김과 헌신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패를 준비했습니다. 감사패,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안에 13년 동안 본 교회를 위해 헌신하시며 영적 성장을 돕고 사랑을 나누어 주신 양정모 목사님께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목사님의 믿음과 헌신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크고 깊은 영향을 미치셨습니다. 그동안 보여주신 사랑과 섬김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더 큰 은혜가 넘치시길 기도합니다. 2024년 12월 29일 담임 목사 박대웅과 예수소망교회 성도 일동. 허그한 게 조금 어색했나? 평소에 잘 안 해봐가지고. 김은영 사모님 앞으로 한번 나오세요. 사모님도 인사해. 사모님도 사실은 buy one get one free로 같이 그동안 엄청 봉사하시고 엄청 수고하신 거예요. 예, 담임 목사는 그래도 영광이라도 조금 받지. 부목사는요, 부목사 사모는요, 그 조금의 영광도 없이 13년 넘게 수고하신 거라고요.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로, 감사의 박수로. 양 목사님.
예. <clears throat> 예수소망교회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은 아마 좀 궁금하셨을 거예요. 도대체 양정모 목사가 누구길래 12월 초부터 가니 마니 이제 떠나니 큰일 났니 뭐 이렇게 이야기하셔서 좀 지겨우셨을 수도 있었겠습니다. 사실 저도 많이 민망하고 부끄러웠습니다. 예, 계속해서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아쉬움을 말씀해 주셔서 그랬는데 오늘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laughs> 오늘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는 물러납니다. <clears throat> 예수소망교회 처음 왔을 때 이 피치트리 성전에 우리 교회가 유학에서 막 벗어나서 청년이 되어져 갈 때에 제가 전도사 시절 때 예수소망교회 처음 오게 되었습니다. 오게 됐던 동기는 저 뒤에 계시는 하은경 집사님께서 우리 교회 자랑을 엄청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한 10가지 이상 했는데 특별히 담임 목사님에 대한 자랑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여전히 기억이 되고요. 그것은 앞으로도 제 목회에 있어서 큰 지침이 될 것 같은데 목사님의 목회 철학에 대해서 두 가지 주셨는데, 첫째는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게 하는 목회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나의 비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을 따라서 목회하는 것. 요게 이제 비전이라고 막 자랑했는데 그게 저한테 마음에 엄청 동기가 됐고요. 그 마음에 이끌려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인터뷰할 때 마지막으로 제게 어떻게 사역을 하겠느냐고 물어주셨던 거에 대해 제가 했던 대답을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해요. 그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사역을 해왔는데 제 대답이 뭐였냐면, 어차피 모든 것들이 사라진다고 한다면 나는 잊혀져서 쓰임받지 못해서 혼자 낡아서 없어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마음껏 쓰임받다가 닳아서 사라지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사역을 하겠습니다. 되게 거창하게 약속을 드렸는데 제 모습을 보십시오. 많이 닳아 없어졌나요? 예, 29인치로 왔는데 지금은 34.5인치가 되었습니다. 예, 제 삶에는 이 지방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이 겹겹이 쌓여 있는 줄 믿습니다. 시간이 없는데 한 가지 추억을 나누자고 한다면, 저는 목회자로서의 한 가지 꿈이 있어요. 제가 안수를 좀 늦게 받았습니다. 전도사는 2003년, 신대원은 2003년에 졸업을 했는데 목사는 거의 2016년에 받았습니다. 제 한 가지 욕심이 있었는데 정말로 나를 사랑해주는 목사님 밑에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그랬듯이 그분의 영도를 이어받아서 그분의 안수를 받고 목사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그런 기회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어떻게 이제 제 교단 문제 때문에 우리 예수소망교회에서는 안수를 못 받고 제 교단에서 안수를 받게 되었는데, 이 아쉬움에 대해서 제가 박대웅 목사님한테 좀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말로 좀 아쉽습니다 했는데, 목사님께서 특별히 안수식을 만들어 가지고 저희 교회에서 안수 예배를 드려주시고 제 머리 위에 안수해 주었던 것을 저는 기억합니다. 이런 사랑이 저에게 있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에는 저의 일상이 변해 있겠죠. 당연하게 여겼던 이 예수소망교회 일상이 제 삶 속에서는 사라질 텐데, 그렇지만 제 안에는 여전히 여러분에게 받았던 사랑들이 겹겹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힘있고 앞으로 사역할 때 목사님께 배웠던 것대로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게 나의 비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을 따라 목회하는 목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우리 한번 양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개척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근데 이제 개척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85 좀 북쪽에 요새 한인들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대략 그쪽 지역에 개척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예수소망교회는 양 목사님의 그동안의 사역에 감사한 마음도 있고 또 개척교회를 후원하는 마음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2년에 걸쳐서 2년 동안 36,000불을 재정적으로 지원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한번 앞으로도 잊지 말고 우리 양 목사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합심해서 한번 한 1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양 목사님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도 인도하시고 도와주셨던 대로 앞으로 새로운 또 길을 걸어가실 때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이 힘이 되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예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또 그곳에 외로운 영혼들을 또 돌볼 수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세우실 수 있도록 지혜와 힘과 물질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과의 아름다운 교제와 관계가 영적으로 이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언제나 만남을 통하여 새 일을 이루시고 또 헤어짐을 통하여 그 일을 또 새롭게 만드시는 주님의 섭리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예수소망교회에 신실하게 사역하시다가 이제 예수소망교회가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기 위하여 양정모 목사님을 놓아드리고 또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파송합니다. 하나님, 이 길이 힘든 길이요 예상하기 어려운 모든 길이지만 그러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습니다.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가면 주님이 예비해 놓으심이 있고 주님이 채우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무엇보다도 우리 양 목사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은사를 부어주셔서 담임 목회를 해나갈 때 많은 양떼들을 돌볼 수 있도록 가족들과 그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거 가지고.